오, 이동훈 구십구 점 육 떴어. 오, 동훈이 형 구십구 점 육 퍼센트. 와, 이동훈 대단합니다. 예, 구십구 점 육 퍼센트. 거의 일 년에 갑조리그에서만 예, 자기 상금의 육십 퍼센트를 넘게 버는데 올해도 이렇게 되면은 이동훈 선수는 상금 이억 넘게 벌겠는데요. 예, 이동훈 선수는 시합을 많이 두질 않아요. 많이 두질 않고 바둑리그하고 중국리그로만 이억을 버니까 뭐 대단한 선수죠, 이 선수도. 예, 리그전의 사나이예요. 리그전의 사나이. 별명이 리그전의 왕자라고 하는데 양대 리그에서 항상 성적이 좋아요. 갑조, 갑조리그, 바둑리그 모두 성적이 좋습니다. 특이한, 특이한 선수인데, 자, 이동훈 선수가 지금 구, 우광야한테 구십구 점 육. 자, 이동훈 선수가 양화점 두고 삼삼 팠어요. 여기까지는 무난하고, 자, 삼삼 파고 걸치고 다가서고. 예. 뭐 이것도 족보에 있는 거죠. 요즘은 옛날에는 여기서 다 여기 삼삼을 팠어요. 이렇게 이렇게 팠는데 이거 둬도 돼요. 뭐 이상한 건 아닌데 이거 두면 여기 맞는 게 싫다는 거예요. 이 자리가 너무 좋아가지고 요즘은 아무도 안 둡니다. 이렇게. 예. 그래서 여기 둘 때 오히려 다가서서 이쪽 모양을 키우는 걸 많이 두는데 옛날에는 걸치고 이거 둘 때 여기 두는 거는 여기 위를 붙여서 나쁘다고 했는데 요즘은 여기 붙이면 이거 끼워가지고요. 또 땡겨요, 이걸. 이거 실리를 땡기면은 더 좋다는 거예요, 바둑이. 그래서 이게 옛날에는 이렇게 두면은 백이 좋다 그랬는데 요즘은 완전히 흑이 좋다 그래가지고 정말 그 백팔십 도 변한, 예, 백팔십 도 변한 그런, 예, 정석이 되겠습니다. 여기 다가오는 게 오히려 좋은 수라는 거죠. 자, 날짜 두니까 입구자. 여기까지는 무난한데, 예, 이거는 어, 늘었네. 보통 이거는 이쪽에 날일자가 있을 때는 거의 여지없이 이거 이 단 젖혀서 이거 끌어잡는 건데요. 이동훈 선수가 또 실리를 좋아하기 때문에 이렇게 둘 확률이 상당히 높은 장면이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안 두고 이동훈 선수가 여기서 이걸 늘었습니다. 예, 늘고 여기를 밀고, 자, 여기를 두텁게 뒀다. 예, 우광야가 여기서 이제 챙기긴 챙겼는데 이거 날일자에 여기 눌러막는 자세가 워낙에 좋긴 좋아요. 예. 그러니까 이동훈 선수는 이걸로 나쁘지 않다. 그러니까 이제 붙이고, 오, 이동훈 선수가 오늘 웬일이야? 완전히 우주류로 뒀네. 이걸 쫙 밀었잖아요. 예, 젖히고, 붙이고, 예, 여기서, 여기서 또 땡겼습니다. 땡기고 이거 끼워 입고 밀, 민 다음에, 오, 이거 뛰었다.
자, 근데 이걸 너, 너 여기를 이제 잡았는데 이게 두텁잖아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여기를 단수치고 이걸 기어 나오는 게 이제 신경이 쓰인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광야 선수는 여기가 있기 때문에 이거 뭐 어떻게 될지 모른다 이런 뜻입니다. 어. 이거 봐야 돼요. 지금 여기, 여기가 약간 뒷맛이 나빠요. 이것만 아니면 흑이 좋은데 여기 뒷맛이 약간 나쁘고 이게 약간 중복이란 얘기죠. 지금 우광야 얘기는. 지금까지는 오 대 오. 자, 젖힌 다음에 뛰어들고. 예, 여, 여기도 뭐 무난하게, 여기까지도 무난한데요. 예, 무난하고 잠깐 뛰었다. 근데 맞고 이었습니다. 그냥 무난하게 뒀네 바둑을. 예, 그렇게 뭐, 예, 엄청 뭐 복잡하게 둔 게 아니고 무난하게 뒀네요. 예, 무난하게 여기 뛰었고 그냥 이렇게, 이렇게 이기면 너무 스무스하게 이기는 건데, 예, 그냥 바둑이 그냥 좋아요 지금. 이동훈 선수가 어느 순간에 여기 그냥 이쪽에 야시, 이게 맛이 없어져가지고 맛이 없어지고 여기 지금 둔담이고 빵따내마니까 백이 뭐 집을 어디서 만들 데가 없어. 그리고 여기 상변이 너무 크죠. 이거 젖혀져 있어가지고 한 점 잡고 여기가 거의 삼십 집 나는 것 같아요. 예. 이거 빵따내마니까 두텁기도 두텁고. 자, 뛰었는데 단수치고 가르고 이것도 짭짤하게 또 한 점 잡았습니다. 그 와중에. 어. 우광야는 보니까 의욕이 없는데? <laughs> 보니까 바, 바둑이 뭐 이렇게 의욕이 없어 얘는. 어. 그냥 그냥 이겨있네. 이게 지금 몇 집이냐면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둘, 열네, 열여섯, 열여섯, 스물, 스물둘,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이게 마흔일곱 집이나 나는데? 여기가 사십칠이고요. 넷, 여섯, 여덟, 아홉. 이게 열 집. 이게 한 열세 집 정도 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스물셋에 칠십 집 나 있습니다. 흑이. 칠십 집 나 있고 여기는 여섯, 여덟, 열, 열둘, 열네, 열여섯, 열, 이게 열, 열여덟 집. 이게 열 집이네요. 이게 삼십 집입니다. 가만히 있어봐. 삼십, 사십, 오십팔 대 오십팔 대 칠십, 열두 집 져 있는데? 반면 열두 집이면은, 반면 열두 집이면은 이 바둑도 덤 일곱 집 반 줘도 넉넉한데요. 아, 이건 이동훈한테 무조건 안 돼요. 왜냐면 이동훈 선수는 끝내기가 그 뭐 우리나라 족보에 들어갈 만큼 센 선수예요. 예, 우리나라 족보에 들어갈 만큼 끝내기로는 뭐 족보급이 있기 때문에 안 됩니다, 이건. 예, 우광야 못 이겨요. 후반전에는 절대 못 이겨요. 구십구 퍼센트 지금. 구십구 점 팔. 구십구 점 팔 퍼센트네.
구구팔. 어, 이동훈 오늘 이기면은 팔 승 오 패. 와, 이동훈 선수가 일 승 할 때마다 천만 원씩 받거든요. 예, 일 승당 수당이 천만 원이에요. 이동훈 선수. 제가 알기로 육만 오천 위안 받는 걸로 알고 있는데, 육만, 육만 오천 위안인가 육만 위안인가 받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환율이 한 백칠십 배 좀 넘죠. 천만 원 약간 넘게 받습니다. 이동훈 선수가. 어, 어, 이동훈. 오, 대단합니다. 팔 승 오 패면은 올해 중국 리그에서만 현재 팔천만 원까지 지금 올리고 있는데, 보통 일 년에 중국 리그에서 한 일억 이천 정도를 벌어요. 예, 이동훈 선수. 구십팔 년생입니다. 이동훈 선수는 참고로. 이 구자를 두니까 여기를 지금 왔죠? 이거 오니까 하나, 어, 여기 하나, 야, 이거 세게 뒀다. 여기는 받으면은 여기를 갖다가 호구 쳐서 받겠다는 얘기인데, 어, 세게 들어간 거죠? 그, 두고 끊었는데? 지금 이동훈 선수 얘기는, 예, 단수 치고 그냥 맞겠다는 얘기죠. 예, 정리만 깔끔하게 되면은 무조건 이겼다는 뜻인데, 이동훈 선수가 마무리가 좋아요. 예, 그러니까 한 점을 희생타로 삼아가지고 여기 집을 최대한 지금 만드는, 예, 그런 작전인데, 이 작전도 괜찮네요. 예. 이동훈, 이동훈 선수는 지금 여기 끝장을 내겠다 이런 선수인데, 네, 변상일 선수가 계속 미세했는데 오 대 오를 어, 거의 끝내기 갈 때까지 다 했었거든요. 근데 여기서 어, 이 수가 결정타입니다. 아, 이게 진짜 멋진 끝내기인데, 이렇게 양쪽에 있을 때 이걸 그냥 젖혀 있는 게 아니고요. 이렇게 젖혀 있을 생각을 보통 하잖아요. 그럼 이게 젖혀서 이거 끝내기도 안 해요. 이쪽이랑 이쪽이랑 맛보기가 되니까. 근데 이걸 여길 가니까 이걸 두면 이걸 둬서 여기 집이 두 집이 더 없어지는 겁니다. 지금 다 둔 상황이라서 이 변상일 선수의 마지막 이 끝내기가 거의 결정타가 됐는데, 어, 이걸로 그냥 확실하게 이겼네요. 아, 변상일 대단합니다. 중국의 스웨 선수한테 예, 승리하는 모습인데, 오늘 커제가 지금 타오신난한테 거의 이겼기 때문에, 예, 변상일 선수가 이걸로 승리를 거뒀기 때문에, 오, 지금 팀에서는 완전히 뭐, 예, 사기가 확 올라가는 그런 상황이 되지 않았나, 어, 이렇게 생각합니다. 변상일 선수 이번에 너무 잘 뒀는데요. 예, 결과적으로는 지금 변상일 선수가 스웨 선수에게 세 집반을 이기는 그런 모습이 됐습니다. 아, 변상일 선수가 중국의 어, 랭킹 일 위를 한동안 오래 했었던, 예, 스웨 선수를 상대로 승리하는 멋진 모습 여러분 함께 하셨습니다. 자, 지금 우리 선수들 모습을 한번 보면요. 현재까지 지금 끝난 바둑이 많은데, 어, 박정환 선수가 이겼죠. 그리고 아, 신민준 선수가 판일한테 졌네요. 아, 신민준 삼 연패를 당했는데 좀 아쉽고, 커제가 이겼고요. 예, 커제가 타오신난한테 이겼습니다. 그리고 박정환 이겼고 신진서 선수 이겼고요. 이동훈 선수 바둑, 예, 가보시죠. 아, 이동훈 선수가 결국 불계승을 거뒀네요. 어, 근데 멋지게 이겼습니다. 예, 지금 마지막 수순만 한번 잠깐 보시죠. 야, 여기를 지금 하나 떡밥을 던졌잖아요, 이동훈 선수가. 예, 여기서 이걸 한 방 떡밥을 딱 던졌는데 이걸 나와서 끊었잖아요. 끊으니까 어우, 이쪽을 쳤습니다. 예, 지금 버리는 게 아니었죠? 버리고도도 지금 이동훈 선수가 좋은데 단수를 치고 아예 그냥 아, 호구 치는 수가 있다. 그러네. 여기 두면은 이거 나가는 거하고 이쪽 늘면 이거 두 점 죽으니까 이게 더 강력하겠네요. 예, 이쪽을 막았는데 이거 늘어가지고 이게 두 점이 죽으면 빵 따내매도 이게 너무 크잖아요. 두 점이. 아, 이게 더 깔끔하네요. 집으로. 야, 이동훈 선수가 예, 이게 깔끔하다고 보고, 자, 이 수는 여기 지금 따내고 뭐 이쪽 붙이는 수하고 여기 끊는 수를 맛보기로 하겠다는 얘기인데 좀 어설프잖아요. 둔 수가. 예, 붙이고. 예, 결국은 여기를 지금 붙이는 수를 노리겠다는 얘기인데, 예, 이게 지금 몇 발짝 못 나가는 모습입니다. 예, 지금 여기를 끊어둔 다음에 이걸 끊었는데 이동훈 선수는 결과적으로 여기 이제 이 끊는 약점을 지금 방비하는 거죠. 만약에 여기서 이동훈 선수가 이걸 이으면 이거 두고 이거 있는 순간에 여기가 넉점이 걸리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지켜야 되잖아요. 이거 지킬 때 여기 막으면 끊어도 단수가 되기 때문에 이건 역전이죠. 이것 딴에도 단수가 되니까. 요게 지금 마지막 지금 우광야의 노림인데, 어우, 이동훈 선수가 여기를 갖다가 딱 끊어서, 예, 절묘하게 지금 여기 다 연결을 시켜줘도 이쪽에서 또 벌면 되니까 여길 끊어서 이쪽 들여다보는 거 선수하고 해결하고 여기가 이제 백이 살지만 요 석점을 잡으면서 끝내겠다는 어, 이런 수인데 이게 멋지네요. 아, 이렇게, 이렇게 끝내네요. 이렇게. 예, 지금은 여기 단수니까 대책이 없어요. 왜냐면 여기를 틀어 막을 수가 없는 게 이걸 틀어 막으면 요거 들여다보는 걸 공짜로 하고요. 그 다음에 이걸 나올 수가 있어요. 이쪽을. 붙여서 나오겠네. 붙여, 아, 여기 뭐 뛰어서 나올 수도 있고. 뛰면 끊을 수가 없잖아요. 그럼 나가야 되는데 그때 쌍립을 두면 여기 끊는 수하고 도망가는 게 맛보기니까 결과적으로는 안 되는 거죠. 아, 이동훈 선수가 오늘 완벽하게 승리했습니다. 이번 그 십일 라운드부터 십삼 라운드까지 삼 연승을 거두면서 이동훈 선수가 어, 팔 승 오 패를 거두는 그런 모습인데요. 어, 지금 성적이 뭐 굉장히 좋기 때문에, 아, 우리나라의 오 대 천왕으로, 아, 다시, 어, 위치를 올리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듭니다. 지금 사 대 천왕으로는 뭔가 좀 허전했는데 이동훈 선수가 살아나면서 확실하게 넘버 파이브의 자리를, 어, 차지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우광야 선수와의 경기 여러분 함께 하셨고요. 십사 라운드, 십오 라운드도 아, 좋은 모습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동훈 선수 경기 함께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